딱히 때릴 공간이 없었습니다.
먼 쪽으로 크로스.
헤더!
머리에 맞췄어요. 마네 헤더로 한번 잘 이어가 봤습니다.
측면을 잘 활용했습니다. 수비하는 입장에서는 골을 허용하지 않으려면 수비를 한 번쯤 정돈할 필요가 있겠네요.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거칠게 볼 경합을 합니다. 천천히 일단 공을 돌립니다. 공중으로 스루 패스. 리오넬 메시 붙었죠. 자, 올렸습니다. 헤더! 한 골 더 들어갑니다. 추가골입니다. 두 점 차로 벌어집니다. 머리를 잘 갖다 댔습니다.
좋은 헤더였어요. 침착하게 머리로 잘 밀어넣었네요.
울산 현대 한 골 더 추가하면서 이 대 영을 만들었습니다.
울산 현대로서는 이제 자신들의 축구를 하면 되거든요. 두 골 리드는 정신적으로 큽니다. 경기 주도권을 잡는다는 게 이래서 중요한 겁니다. 페널티 에어리어 근처에 발빠른 선수가 들어오게 되면 위험한 상황이 연출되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었어요.
팀 동료와 호흡을 한번 맞춰볼까요? 피를로 슈팅 시도.
위치가 좋지 않았어요. 어려운 위치였습니다.
비에이라
수비가 따라붙네요.
거칠게 붙어보는데요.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푸욜 패스 가로챕니다. 패스 빠집니다. 위험한 상황입니다.
와!
들어갔습니다. 이제 딱 한 점 차입니다. 한 점 차까지 따라붙습니다. 리버풀 이제 한 점 차. 이 기세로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요? 슛! 여기서 들어갑니다. 점수 올립니다. 점수차를 벌립니다.
한 박자 빠른 침투 패스를 받아서 골까지 연결시키는 굉장히 멋진 플레이가 나옵니다.
그렇습니다. 이 정도의 완벽한 스루 패스라면 이건 무조건 넣어줘야죠.
울산 현대 이번 득점 차이를 벌립니다.
울산 현대로서는 순조롭습니다. 감독의 계획대로 경기를 풀어가고 있어요.
자, 역습 기회입니다. 리버풀 공을 완전히 뒤로 뺍니다. 끊었습니다. 아, 볼 경합이 굉장히 거칩니다. 디에고 포를란 왼쪽으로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직접 치고 나갑니다. 엘링 홀란드 들어갔습니다. 득점에 성공합니다. 전반 종료 직전 역습 상황에서 공격의 흐름 정말 좋았습니다.
깔끔한 역습이었어요. 상대도 어느 정도는 대비하고 있었겠지만 지금 같은 타이밍에 역습이 들어온다면 대처하기가 어렵죠.
There will be three minutes added time.
슈팅!
아,
수비를 뚫어내고 슈팅까지 했지만 실패했습니다.
드리블하면서 슈팅 각도를 잘 봤어요. 아주 좋은 시도였습니다.
거칠게 볼 경합을 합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포를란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빠져들어갑니다. 패스가 조금 길었네요. 라모스 먼저 읽고 있었습니다.
자, 파울 선언 되나요?
전방으로 보낸 볼, 하지만 연결되지 않습니다. 휘슬 소리와 함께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자, 후반전 시작합니다. 받았습니다. 마네. 아, 빗나갑니다. 리버풀 안전하게 걷어냈습니다. 빠르게 패스를 돌립니다. 슛! 잘 막아냅니다.
아, 들어가는 줄 알았는데 이걸 막아냅니다.
돌파하나요? 한 명 제칩니다.
아, 파울 선언 될 것 같아요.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마네, 엘링 홀란드, 엘링 홀란드!
어우,
키퍼 멋진 선방입니다.
처리하기 어려운 슛이었는데 잘 막아냈어요.
데헤아 슈퍼 세이브입니다.
정말 멋진 선방이에요. 울산 현대로서는 지금 상황이면 아마 큰 신작을 활용하려 할 겁니다. 슛!
슈팅!
아,
아, 트래핑 이후에 슈팅까지 빠르게 이어봤습니다.
와, 지체 없이 슈팅을 시도했습니다. 준비 동작 없이도 아주 강한 슈팅 보여주네요.
울산 현대 경기의 변화를 가져갑니다.
Substitution on the field.
엘링 홀란드 오늘 득점을 올렸습니다만 이번 경기는 여기까지입니다.
Number twenty-three, Erling Haaland.
어, 팀이 앞서 나가는 상황에서 굉장히 좋은 활약을 선보였어요.
Coming on the field is number eleven,
카바니 몸싸움에서 이겼습니다. 스코트 맥토미니, 아스필리쿠에타 오른쪽 측면 올라갑니다. 끊어냅니다. 호베르투 카를로스, 리오넬 메시 어떻게 할까요?
아, 개인기 좋습니다.
메시! 오버 튕겨나온 볼, 골키퍼 선방. 스코트 맥토미니 스루 패스, 반다이크 가로지릅니다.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seventy-one thousand five hundred fifty.
아, 제쳤어요.
리버풀로서는 이런 흐름을 계속 유지해야 합니다.
네, 계속해서 시도를 해봐야 되겠습니다.
네, 그게 중요한 거죠.
제쳤습니다. 엘링 홀란드 전방으로 길게 이어줍니다. 역습입니다. 공간을 노립니다. 빠집니다. 받았는데요. 제치고 나갑니다. 푸욜 패스 인터셉트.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끊었습니다. 측면을 활용합니다. 반다이크 이미 읽고 있었습니다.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마네,
아, 연결됐다면 좋은 기회였을 텐데 아쉽겠네요.
스콧 맥토미니 오른쪽으로 패스 빠집니다.
찔러줍니다. 마네.
아, 좋은 오버래핑이에요.
열렸어요. 열려있는데요. 슛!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슈팅까지는 이어졌지만 골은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수비 라인 뒤쪽을 잘 노렸습니다.
Substitution.
오늘 경기 코너킥으로 선제골을 기록했습니다.
이번에는 어디를 노릴 것인지.
헤딩!
아,
살짝 왼쪽으로 빗나갑니다.
슈팅은 참 좋았는데요. 방향이 조금만 안쪽이었으면 하는 아쉬움이 남을 겁니다.
반다이크, 키가 상당히 큰 선수입니다. 아, 아쉽네요. 라인 벗어납니다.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포를란.
아!
아, 이걸 막네요. 따라잡을 기회인데요. 놓치고 말았습니다.
아, 결정적인 상황이었어요.
자, 어디로 공을 줄지. 리버풀 던지기 기회가 주어집니다.
아, 공격이 실패하네요. 이대로 끝나나요?
아, 잘 쳤어요.
돌파합니다.
마네, 이건 반칙인데요. 심판이 옐로 카드를 꺼냅니다.
아, 방금 건 잘 막았습니다.
상대를 읽고 있었네요. 어, 정말 대단합니다.
울산현대 다섯 번째 코너킥입니다.
아, 추격의 의지를 끊어버릴 수도 있었는데요.
반다이크, 마네,
흐름 좋아요.
화려한 개인기. 아, 끊어집니다. 자, 헤더, 골키퍼 선방!
이제 버텨야죠. 어떻게든 공을 확보해야 합니다.
울산현대 침착하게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어떻게든 막아내야 합니다.
패스 빠집니다. 스루 패스합니다. 측면을 노렸지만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There will be three minutes added time.
정말 아쉽네요. 그래도 마지막까지 압박하면서 적극적으로 움직여야 합니다.
라모스 앞쪽으로 길게 패스. 라울 수비 성공합니다. 앞으로 찔러줍니다. 아, 찬스입니다. 슛! 추가 득점에 성공합니다. 쐐기골이 될 것 같습니다. 역시 역습에 강하다는 게 빈말이 아니네요. 방금 장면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그렇습니다. 팀의 특기인 역습을 제대로 살렸고요. 상대 수비는 대처할 시간이 부족했어요. 선수들도 이제는
휘슬이 울립니다.